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에 입학하는 중앙대 자연계열 모의 3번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Daum-수학물들이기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동영상 들으실 때 중앙대 입학의 꿈을, 푸른 꿈을 마음속에 간직하시면서 기쁨으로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시문 들어가겠습니다. Y는 fx의 점 알파, f 알파에서 접하는 접선의 방정식은 f prime 알파 기울기고 알파, f 알파를 지나니까 x 마이너스 알파, y 마이너스 f 알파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부분적분에 대해서 설명한 거죠. A에서 B까지 fg prime은 prime 떼버리고 A에서 B까지 집어넣고 빼기 integral prime 옆집 주면 되겠죠. F prime G A에서 B까지 적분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미분 가능함수 두 함수 y는 fu랑 ugx가 있을 때 이건 합성함수죠. 합성함수 미분법은 prime 붙이고 이 속미분 튕겨 나가겠죠. prime 붙이고 속미분 튕겨 나가는 게 합성함수 미분법이 되겠고, 3-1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좌표 평면 위에 a가 0,1인데 0,1에서 곡선 여기에 그은 두 접선의 접점을 알파, f 알파, 베타, f 베타라고 했을 때 integral 알파에서 베타까지 요 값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죠. 그래서 먼저 알파 베타를 구해야 되니까 이제 이 곡선이 이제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생겼다 하겠고, 0,1에서 이제 접선을 그었을 때 접점이 이제 두 개가 있죠. 지금 알파랑 베타 두 개 있는데 일단 접점을 t, ft라고 놓을게요. 그래서 나중에 t 값이 두 개 나올 텐데 하나가 알파가 되겠고 하나가 베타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여기서 접선은 이제 이렇게 주어지겠죠. f prime t가 기울기가 되겠고 t, ft 지나니까 이렇게 되겠고, 이 접선이 몇 콤마 몇을 지나죠? 0,1을 지나죠. 그래서 여기다 0,1을 대입하면 여기 1이 되겠고 ft1이 넘기겠고 이 0 집어넣으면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t f prime t가 되겠죠. 이걸 정리하겠죠. 1이 되겠고 ft는 뭐죠? ft는 여기다 t 집어넣은 거니까 lnt의 제곱 더하기 lnt가 되겠고, 그 다음에 t 곱하기 f prime t는 어떻게 되죠? 요거 미분해야 되니까 2 lnt t분의 1 붙겠고 요거 미분한 게 t분의 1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정리해야겠죠. 요거 정리하면 lnt의 제곱이 되겠고 lnt에서 얘랑 얘랑 cancel 되니까 2 lnt 빼니까 마이너스 lnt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cancel하면 얘가 1이 되는데 요놈 1까지 해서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요거 인수분해 하니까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t값 두 개 나왔죠. t값 하나가 작은 게 이제 알파가 되는데 2분의 1이 되겠고, 요놈의 근이 베타가 2의 제곱이 되겠죠. 2의 제곱이 되겠고, 이제 이제 요걸 계산해야겠죠. 요걸 계산해야 되는데 먼저 요것만 계산할게요. 요거의 부정적분값을 계산할게요. 부정적분값을 계산하면 여기다 가운데다가 x prime 붙이고 prime 떼고 빼기 prime 옆집 주면은 x하고 2 lnx x분의 1이 되니까 cancel되고 2가 밖으로 튕겨나갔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그럼 이제 요거 알파에서 베타까지 요거는 요거 부분적분한 게 이렇게 되니까 여기다는 알파에서 베타까지 집어넣으면 되겠고, 2분의 1에서 2제곱까지 여기다는 집어넣겠고, 그 다음에 요 두 개 빼는데 여기 하나 더 빼잖아요. 그래서 세 개를 빼면 되겠죠. 알파에서 베타까지 lnx를 세 개 빼면 되겠고, 그 다음에 2의 제곱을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여기가 2가 되니까 제곱하니까 4가 되겠죠. 4, 2 제곱이 되겠고, 2분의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인데 제곱하면 1 되겠고, 2분의 1 되니까 빼야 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고, 요거는 이제 또 부분적분 해야 되는데 그냥 요거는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주 나오는 거니까 x ln x 빼기 x가 되니까 x ln x 빼기 x 2분의 1부터 2의 제곱이 되겠고, 요거는 이제 두 개는 그대로 쓰고 2제곱 집어넣으면 요게 2, 2제곱 되는데 2제곱 하나 빼니까 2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2분의 1 집어넣으면 요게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요것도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이걸 두 개를 빼야 되니까 2분의 2 더하기가 되겠죠. 더하기가 되겠고, 정리한 게 2제곱 빼기 2분의 7이 답이 되겠죠. 자, 2번 문제 들어갈까요? 3-2번 문제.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시간 t에서 위치가 t, 루트 6 가로 열고 t-2의 제곱으로 주어지고, 그래서 P의 위치가 이제 이렇게 주어지겠고, 그 다음에 이제 원 이게 0,0이 중심이고 반지름이 1인 원이 있죠. 이렇게 있는데 그 두 접선과 요 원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되겠죠. 이 넓이를 ST라고 했을 때 S prime D가 0 되는 D 값을 구하라겠죠. 그래서 위치가 이제 T로 이렇게 주어지는데 요거 이제 ST를 T로 쓰고 싶은데 T로 잘 안 써지죠. 그래서 이제 많이 쓰는 테크닉이 변수 하나 세타를 더 넣는 거죠. 세타 하나 더 놔가지고 이거를 세타랑 T로 쓰고 T랑 세타의 관계식 구해가지고 그 두 개를 연결해서 미분값을 계산하면 되겠죠. 그래서 0, 이게 0,0이니까 0,0에서 여기까지 거리는 요거의 제곱 더하기 요거의 제곱이니까 거기다 루트 씌운 거니까 이렇게 되겠고, 그다음에 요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요거의 제곱에다가 요거의 제곱에서 1을 빼면 되겠죠. 1을 빼면 되니까 요거 제곱에서 1 뺀 게 이렇게 되겠고, 루트가 여기까지 가죠. 죄송합니다. 이거 오타났는데 루트가 여기까지 가겠고, 이렇게 가겠고, 요게 이제 탄젠트 세타가 되겠죠. 요게 탄젠트 세타가 되겠고, 탄젠트 세타가 요거 분의 여기죠. 여기가 직각이니까 탄젠트 세타랑 같겠고, 그래서 이제 세타랑 t의 관계식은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세타랑 t의 관계식은 이렇게 되겠고, 양변을 t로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T로, 그냥 미분하지 말고 제곱한 후에 t로 미분할게요. 제곱하면 6t-2의 4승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1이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되겠고, 요거 미분하면 24t-2의 3승 플러스 2t가 2 탄젠트 세타 시컨트 제곱 세타가 되겠죠. 그래서 양변 2로 나눈 게 요렇게 되겠고, 이거는 이제 t로 미분하고 요거는 세타로 미분했으니까 이 dt분의 d세타가 붙어야지 요걸 양변을 t로 미분한 게 되겠죠. 양변을 t로 미분한 거니까 그 다음에 2로 나누면 이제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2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ST는 어떻게 되죠? ST는 이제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인데, 여기 1 곱하기 탄젠트 세타에다 2분의 1 곱한 게 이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고, 그거 두 개가 있겠죠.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탄젠트 세타가 두 개가 있으니까 그게 이제 이렇게 되겠고, 이제 전체 요거 넓이가 되겠죠. 거기다 이 부채꼴 넓이 빼면 되겠죠. 부채꼴 넓이 빼면 되니까 2분의 1 r제곱 세타인데 이 부채꼴 넓이가 2분의 1 1제곱 1제곱 중심각은 2세타가 되겠죠. 2세타가 되니까 이걸 빼야겠죠. 여기서 이걸 뺀 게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되겠죠. 그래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고, 이제 양변을 t로 미분할게요. T로 미분하면 얘가 이제 세타로 미분한 게 시컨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1 되겠고, t로 미분해야 되니까 dt분의 d세타가 붙겠죠. 근데 이제 dt분의 d세타는 아까 어떻게 됐었죠? dt분의 d세타는 요거를 밑으로 보내고 요게 위로 가면 되겠죠. 그래서 dt분의 d세타에다가 요걸 위로 쓰고 요걸 밑으로 쓴 게 이제 dt분의 d세타가 되겠고, 요거는 뭐가 되죠? 시컨트 제곱에서 1 뺀 게 탄젠트 제곱이죠. 탄젠트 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세타는 외곽이잖아요. 이게 원 밖의 점이니까 이게 이제 세타는 외곽이 되니까 지금 이 값들은 다 양수가 되겠죠. 얘도 양수가 되겠고 얘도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S prime t가 0이려면 요것들은 이제 양수니까 얘가 0이 돼야겠죠. 얘가 0이 돼야 되니까 여기다 d 집어넣은 게 0이 돼야겠고, 요거를 이제 정리하면 요렇게 되겠고, 정리한 다음에 조립제법 써서 인수분해하면 요렇게 나오는데, 요거의 판별식을 계산하면 27의 제곱 마이너스 4, 6, 32 계산하면 얘가 음수가 나와요. 음수가 나오니까 얘는 허근을 갖겠고, 그래서 d가 2분의 3이 답이 되겠죠. 그래서 2분의 3이 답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동행하시면서 중앙대의 꿈 반드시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